하나님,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이 나의 생각과 마음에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고 예배를 방해하는 사단의 권세와 결박되어지게 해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충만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40장 6절에서 8절 말씀 다 찾았으면 한음성으로 천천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부터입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오늘 유초등부 제목은 렘넌트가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냐? 성경 66권을 통해서 또 지금 일어나고 있는 사건과 문제, 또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결국에는 무엇을 볼 수 있어야 되냐? 왜 오직 복음이어야만 하는가? 우리 렘넌트들이 다른 것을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왜 오직 복음이어야만 하는가? 우리 렘넌트들이 이 중요한 영적 사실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왜 복음을 들어야 되고 왜 복음 속에 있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이 중요한 영적인 사실을 우리 렘넌트들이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왜 오직 복음이어야만 하죠? 시대가 변하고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변해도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단 한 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 문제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의 인생을 누가 사로잡았죠? 12가지의 문제를 통해 사단이 사로잡았습니다. 12가지가 뭐죠? 나 중심, 물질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죠. 우상과 종교와 문화를 가지고 사단이 모든 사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 사단이 모든 사람의 인생을 6가지의 운명을 가지고 사로잡았어요. 불신자 6가지 상태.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 문제로 인해 완전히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12가지의 문제 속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안 그래도 뭐 어제 이슈가 되더라고요. 그 조두순이라는 사람, 여자아이를 성폭행한 그 조두순. 이제 그 사람이 출소하는데 그 교도소 앞에 엄청난 사람들이 모였대요. 뭐라고 얘기하냐? 죽여야 된다. 다시 감옥에 넣어야 된다. 법을 더 강화시켜야 된다. 그게 지금 세상 사람들의 소리예요. 우리 렘넌트에게는 무엇이 보여져야 됩니까? 그 사람의 인생이 왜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죠? 완전히 멸망당하고 저주와 재앙 당할 수밖에 없는 문제 가운데 빠져있는 겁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구별할 수 없을 만큼 그 사람의 인생이 누구에게 사로잡혔냐? 사단에게. 지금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 문제 속에 빠져 있습니다.
벗어날 수 있습니까? 벗어날 수 없어요. 노력하고 열심히 살고 성공하고 착하게 살면 벗어납니까? 못 벗어나요. 우리 애들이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교회에 열심히 다니면 벗어납니까? 못 벗어나요. 말씀을 많이 들으면 벗어납니까? 못 벗어난다니까. 기도 많이 하면 벗어날 수 있습니까? 못 벗어나요. 언제 벗어나게 됩니까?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근본 문제 속에서 언제 벗어나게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우리 렘넌트들이 이 답이 나야 돼요. 다른 답이 있냐? 다른 답이 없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모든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만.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 이 모든 사단의 전략과 역사가 언제 무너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보여줘야 됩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무엇인가가 보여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 지금 이 시대의 문제가 무엇인가가 보여줘야 된다니까. 지금 현장의 문제가 무엇인가가 우리 렘넌트들이 보여줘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왜 어려움 당하고 저주와 재앙 당하냐? 왜 모든 사람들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가가 우리 렘넌트들이 보여줘야 된다니까. 뭐가 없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멸망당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복음을 놓쳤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가 되어지고 속국이 되어지고 포로가 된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을 놓쳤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렘넌트 이 답이 나야 돼요. 다른 해답이 없음이 깨달아져야 됩니다. 다른 해답이 없다는 사실이 보여져야 돼요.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만이 해답입니다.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 앞에 사단의 역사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모든 저주와 재앙이 언제 무너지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 앞에 무너지다니까. 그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해답이 나지 않고 이 결론이 나지 않잖아. 교회에 아무리 와도 소용이 없어. 아무리 말씀 들어도 소용없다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이 해답이 나지 않잖아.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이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변하지 않고 정화하십니다. 하나님이 시대마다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하나님은 많은 것을 가진 자들을 사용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특별한 것을 가진 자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유능한 자를 사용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성공한 자를 사용하시냐, 성공한 자를 하나님은 사용하시지 않아요. 하나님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시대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진 자를 하나님은 시대마다 사용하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도 하나님은 누구를 사용하시냐? 하나님은 지금도 누구에게 모든 축복을 부어주시는가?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응답을 누구에게 부어주시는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소원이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를 누구를 통해 이루어 나가시는가? 우리 렘넌트들이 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절대 다른 것을 가진 자를 단 한 번도 사용하신 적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가진 자를 통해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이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린 자가 누굽니까? 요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애굽 복음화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바벨론 복음화를 이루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생명건 다니엘과 세 친구. 죽으면 죽으리라 복음의 생명건 에스더와 같은 인물을 통해 하나님은 바벨론 복음화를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누구를 사용하시죠? 하나님이 누구를 쓰십니까? 진짜 복음 속에 오직 되어진 초대교회를 통해 하나님은 로마 복음화를 이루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뭐냐? 복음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가진 자의 축복을 누리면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속에 역사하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의 해답을 가지고 있는 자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를 통해 세계복음화 이루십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 이 복음 속에 생명 걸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에게 모든 것을 가져가시는 그 축복의 역사를 반드시 일으키십니다. 우리 렘넌트를 놓치지 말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 속으로 날마다 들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지난주 우리 렘넌트 고백했잖아요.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우리 렘넌트들 유일한 해답 되신 모든 사단의 역사, 저주와 재앙이 완전히 무너지는 오직 예수만 보여지는 이 축복 누리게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바울의 고백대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이 복음만을 붙잡고 평생을 살아가는 전도자의 축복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왜? 오늘 말씀하고 있죠. 6절에 보면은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은데 결국에는 8절에 보면은 이 모든 것이 어떻게 되어진다? 시들어집니다. 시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바라고 원하고 소원하는 모든 것 어떻게 되어지냐? 시들어져요. 우리 렘넌트들이 보기에 아름답다고 생각하고 좋다고 여기는 모든 것 시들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전부 시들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말씀하고 있죠. 8절에 보면은 영원한 것은 뭐밖에 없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영원히 서리라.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뭐죠? 예수 그리스도. 영원히 서게 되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결론이 나야 되냐? 이 결론이 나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을 붙잡아야 되냐? 이거 붙잡아요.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속에 무엇이 해답이 되어줘야 되냐? 이게 해답이 되어줘요. 사단은 절대 다른 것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사단이 쓰는 12가지의 전략은 다른 것으로 안 무너져요. 이 속에서 오는 모든 저주와 재앙은 다른 것으로 안 무너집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렘넌트들? 이제 우리 렘넌트들은 아직 안 그럴 텐데 시간이 지나면 그래요. 자꾸 뭔가가 더 필요할 것 같아. 뭔가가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시대가 변하고 모든 것이 변해도 영원한 해답은 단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평생을 통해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도 누려야 될 비밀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이 붙잡아야 될 게 뭐냐? 예수 그리스도. 진짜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 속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복음만이 붙잡아줘야 됩니다. 그때부터 승리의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때부터 응답의 역사가 시작되어져요. 그때부터 모든 축복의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그때부터 내 인생 속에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의 역사가 시작되어집니다. 우리 렘넌트들 놓치지 말고 이번 한 주간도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세상의 것, 육신의 것 보지 마세요. 결국에는 다 어떻게 되냐? 시들어집니다. 변하게 돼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 붙잡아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니까. 이번 한 주간도 이 복음만을 붙잡으시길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미션 잘 우리 렘넌트 했습니까? 뭔 줄 아나? 미션이. 누가 그랬지? 이름 안 밝힐게. 지난주 미션이 뭐였냐 하니까 뭐라 그랬더라? 마인드맵. 그것만 기억하더라고. 지난주 미션 뭐였죠? 네, 복음. 그죠? 내가 알고 누리고 있는 복음 무엇인지 기록하는 거죠. 그죠? 자, 이번 주에는 왜 나에게 복음이 필요한가? 이번 주 찾고 답을 생각해 봅니다. 알겠죠? 이번 한 주간 미션, 복음이 왜 나에게 필요한가? 이번 주 미션입니다. 동일하게 마인드맵으로 하면 돼요. 알겠죠? 왜 나에게 복음이 필요한가를 이번 한 주간 깊이 생각하고 묵상해 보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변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은 지금도 창세기 3장 하나님을 떠난 문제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 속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해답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만이 나의 해답되어지며 이 복음만이 나의 삶 속에 누려지는 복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에게 이 복음이 사실화되어지고 실제화되어지는 복음화의 축복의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역사가 시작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며 축복하시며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를 통해 이루시는 세계의 복음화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 헌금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것을 구별해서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려진 헌금을 통해 전도와 선교 세계복음화 그 속에 쓰임받을 수밖에 없는 중요한 축복의 예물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른 모든 것은 시들어지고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영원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사오니 우리 렘넌트들이 이 복음의 모든 결론을 내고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자의 길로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이 죽어가고 무너지고 저주와 재앙당할 수밖에 없는 창세기 3장에 하나님 떠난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는 주역으로 증인으로 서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주신 말씀대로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현장 속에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축복 회복하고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시며 우리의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이 복음의 해답만을 붙잡고 나의 모든 결론을 내고 이 복음만을 위해 평생을 살아갈 우리 모든 렘넌트들 위해 또 이를 기도하며 지도하며 헌신하는 모든 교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